일상생활 속에서 우리는 항상 전자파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전자파, 과연 안전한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전자파는 전기장과 자기장으로 구성되어 있는 파동입니다. 통신기술의 발전에 따라 우리 일상생활에서 전자기기는 이미 필수가 되었죠. 자연스럽게 전자파에 노출이 되어 있는데요. 문제는 사람들이 전자파는 무조건 인체에 해롭다고 인식하는 것이죠. 여러분이 생각하는 전자파는 어떤 건가요?
전자레인지로 음식을 돌리면 영양소가 파괴되고 발암물질이 나와요.
전자파 차단 스크린 설치하고 숯이나 다육식물 같은 화분을 많이 갖다 놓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전화 기지국이나 송신탑 근처에 사는 사람들은 전자파에 더 많이 노출돼서 백혈병에 더 걸리기 쉽다고 알고 있습니다.
전자파 하면 흔히들 발암 가능성을 높이고 인체에 무조건 해롭다고 생각하시죠? 사실 알고 보면 크게 위험하지 않다는 사실, 우리가 오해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전자기기에서 나오는 전자파, 과연 어느 정도인지 함께 알아볼까요? 우리 일상생활에서 가전제품들은 이미 필수품이죠. 우리 몸은 항상 전자파에 노출이 되어 있습니다. 일상생활 속에서 발생하는 전자파는 인체 보호 기준 대비 십 퍼센트 이하로 대부분 안전하답니다. 일상에서 쓰이는 전자기기는 적합성 평가 인증을 받아서 안전하며 인체에 큰 영향을 끼칠 만한 전자파가 나오지 않습니다. 우리 일상생활에서 발생하는 전자파는 미약해서 인체에 크게 영향은 없다고는 하지만 장시간 노출될 경우를 대비해서 전자파 인체 보호 기준이 마련되어 있다고 합니다. 물론 있죠. 그럼 지금부터 생활 속 전자제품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볼까요? 휴대폰은 기지국과의 거리 등 다양한 환경 변화에 따라 전자파의 세기가 변한다고 합니다. 통화가 길어질 때는 양쪽으로 번갈아 사용하면서 통화를 하시면 전자파의 세기를 줄일 수가 있습니다. 이럴 때 이어폰이나 블루투스, 핸즈프리를 이용하면 더욱 좋겠죠? 전자파 차단을 위한 다양한 방법이 알려져 있지만 대부분 효과가 없다라는 거 알고 계십니까?
전자제품에서 나오는 전자파는 대부분 미약한 수준이라 인체에 큰 영향은 없지만 그래도 안전을 위해서는 조금 더 떨어져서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쓰지 않는 전자제품의 전원 플러그는 뽑아두시고요. 특히 전자레인지를 사용하실 때는 가급적 멀리 떨어져 주세요. 엘리베이터처럼 통신이 잘 안되는 폐쇄된 공간에서는 휴대폰의 전자파가 더 많이 발생된다고 합니다. 가급적 사용을 안 하시는 게 좋겠죠? 생활 속 안전수칙만 잘 지킨다면 아무런 문제가 없다는 사실. 전자기기를 사용할 때는 가급적 멀리 떨어져 사용하시고 통화보다는 문자, 작은 실천이 우리의 안전을 지킵니다. 전자파에 대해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신 분은요, 생활 속 전자파 홈페이지에 방문해 주세요.